안녕하세요 형님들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 형님들, 문타입니다. 오늘 이제 모바일 방송하고 이제 집에 와가지고 다시 영상을 남기는데, 뭐 일단은 오후 경기 결과는 별로 안 좋았어요. 일단 뭐 키움이랑 삼성, 키움 역배, 삼성, 뭐 일본 배구, 배구 일본까지 이렇게 봤는데, 뭐 일단 삼성이 날아가면서 오늘 뭐 첫 스타트는 안 좋았고, 일단은 내일 뭐 물브랑 배구랑 같이 해가지고 한번 볼게요. 저는 일단은 내일 내일 경기 배당이 별로 안 좋아. 배당이 별로 안 나오다 보니까 저는 3개씩 묶어갖고 샀습니다. 3개씩 묶어갖고 샀고 2개 2개 샀습니다. 2장 샀으니까 참고해 주시고, 일단은 뭐 예상표랑 별 공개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밀워키, 그리고 미네승, 그리고 컵스승, 그리고 오클승, 그리고 대한민국, 한국승까지 이렇게 보고 있는데, 솔직히 지금 그 뭐라고 해야 돼, 현 상황에서 이제 시즌이 얼마 안 남았어. 얼마 안 남았다 보니까 뭐 국야도 그렇고 뭐 MLB도 그렇고 굉장히 지금 어렵습니다. 굉장히 어렵다 보니까 이제 시즌 막판 형님들 뭐 크게 고액으로 놀기보다는 적당한 수준에서 노는 거를 추천드리고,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농구랑 배구 시작하니까 그때까지는 좀 버틴다 마인드로 <clears throat> 뭐 프로토를 즐겼으면 좋겠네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별공개, 밀워키 승, 그리고 미네는 괜찮아 보이네요. 미네소타 괜찮아 보이고, 그리고 컵스도 가볼만해 보이고, 그리고 오클 좋아 보입니다. 오클 좋아 보이고, 그리고 한국 승까지. 뭐 저는 일단은 밀워키, 오클, 한국 해가지고 미네, 오클, 한국 해가지고 3개 묶으니까 2배 나와. 이렇게 하나 샀고, 그리고 밀워키랑 컵스 해가지고 하나 샀습니다. 이렇게 뭐 따로따로 이렇게 하나씩 샀으니까 형님들 별 보고 형님들 마음에 맞는 거 데려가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, 아무튼 뭐 크게 무리는 하지 마시고 느바랑 이제 배구 시즌 할 때까지는 조금 돈을 조금 세이브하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. 자, 아무튼 오늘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, 아무튼 오늘 들어가 보겠습니다. 좋은 밤 되십시오, 형님들.